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스채널의 이진규입니다. 자, 오늘은 불맛 나는 라면 집에서도 만들어 먹을 수 있다 없다? 예, 맞아요. 있죠. 있습니다. 예. 자, 먼저 파를 조금 준비해 볼게요. 자, 파를 자, 이렇게 준비해서 파를 송송송 쓸어줍니다. 송송송 파를 쓸어줘요. 이렇게 파를 송송송 쓸어줍니다. 자, 뭐 칼질 못하면 어때요? 그냥 가위로 해도 되고 칼로 해도 되고. 이렇게 파를 라면 하나를 끓일 거니까 파를 이렇게 조금 준비해줘요. 파를 이렇게 좀, 자, 파를 이렇게 다 썰어줍니다. 파하고 이렇게 고춧가루가 있으면 돼요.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면 됩니다. 자, 이쪽 가볼게요. 자, 가스레인지를 이렇게 켜고요. 가스레인지에 자, 이렇게 소스 냄비를 올려놓고요. 자, 식용유 어딨나요? 식용유. 자, 올리브유를 조금 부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기다려줘요. 자, 이 후라이팬이 달궈질 때까지 살짝 기다려줍니다. 자, 볼게요. 후라이팬이, 자, 열기가 어느 정도 달궈졌어요. 그러면 아까 썰어놓은 파 있잖아요. 파를 넣고 파기름을 내는 겁니다. 자, 파를 넣어주세요. 자, 파 익는 냄새가 나죠? 그래서 파를 노릇노릇할 때까지 익혀줘요. 그래서 파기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파가 노릇노릇하게 익어가게, 자, 파기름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파가 어느 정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으면, 자, 고춧가루를 한 반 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서 파 고추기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고춧가루도, 예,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도 같이 익게. 자, 이렇게 고춧가루도, 자, 불에 어느 정도 노릇노릇하게. 자, 이 정도 됐죠? 그러면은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다가 물을 좀 이렇게 부어줘요. 물을 부어주고, 자, 이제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아요. 물이 끓으면 이제 스프를 넣고 면을 넣고 조리하면 되는데요. 자, 스프를 먼저 넣을게요. 스프를 먼저 넣는 이유는, 자, 건더기가 들어가면 끓는 점이 낮아져요. 그래서 스프를 먼저 넣으면 빨리 끓습니다. 물이 빨리 끓어요. 그래서 스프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제 물이 끓으면 라면, 면을 넣어주면 뭐 다 끝났어요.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를 넣어줘도 되고요. 근데 아마 고춧가루가 좀 들어갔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뭐 매운맛은 보장이 될 겁니다. 국물 자체가 조금 틀리죠? 예, 이렇게 하면 거의 짬뽕 맛이 나죠. 짬뽕 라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끓기 시작하죠. 예, 프라이팬이 이미 달구어졌기 때문에 끓기 시작해요. 오늘은 신라면 건면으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면 하나 넣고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기다리면 다 끝났어요. 예전에는 저는 만두 라면을 좋아했는데 이상하게 나이 들면서 입맛이 바뀌는지 저는 이제 요새는 떡라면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떡을 몇 개 넣을게요. 떡을 한 6개 정도, 예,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떡을 넣어주시고요. 기호에 맞게 너는 만두를 좋아하면 만두 넣으세요. 예, 만두 넣어도 되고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자, 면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풀어질 즈음에 계란을 넣을게요. 계란을 넣을 때도 여러분 그냥 깨서 다 그냥 무식하게 그렇게 넣지 말고요. 자, 요거를 반 정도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싹 흰자만 먼저 들어가게 해준 다음에, 자, 노른자를 남겨요. 자, 이렇게 흰자가 먼저 들어갔죠? 그러면 흰자는 쓱 풀어주고요. 그냥 풀어줘요, 흰자는. 그리고 노른자는 터지지 않게 위에 살포시 흰자 물을 완전히 다 덮여준 다음에, 자, 이렇게 위에다가 살짝 올려줘요. 이렇게 노란자가 안 터지고 이렇게 나중에 라면이 완성돼야 우리가 그 광고에서 보는 것처럼 노란자가 위에 똑 가운데에 쌍화차의 노른자처럼, 예, 그렇게 살아있게 됩니다. 다 끝났어요. 간단하죠? 예. 자, 파 썰어서 파기름을 먼저 내고, 그 다음에 파가 노릇노릇해지면 고춧가루 반 스푼 정도를 넣어서 고춧가루도 같이 불향을 입힌 다음에 나머지는 물 넣고 일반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지만 집에서 불맛 나는 짬뽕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깻잎 향을 좋아하시면 깻잎도 넣어도 돼요. 깻잎은 저를 깻잎 향을 좋아해서 깻잎 그냥 이렇게 찧어서 넣어볼게요. 깻잎이 좀 시들었다. 그래도 어때요? 예? 향을 느끼기 위해서 깻잎도 넣어보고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때요? 그럴싸하죠? 예, 얼큰한 짬뽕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찐스 채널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요? 좋아요와 구독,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날, 멋진 일요일 되세요. 바이바이.